혈압과 치매를 동시에 예방하는 습관 3가지. 혈압과 치매 따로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뇌혈관이 손상돼 치매 위험이 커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혈압을 관리하는 습관이 곧 치매 예방 습관이 됩니다. 혈압과 치매를 동시에 예방하는 습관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세요. 첫째, 소금 줄이기입니다. 짜게 먹으면 혈압도 오르고 뇌혈관에도 무리가 갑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혈압이 안정되고 뇌혈류가 개선돼 치매 예방에 도움됩니다. 셋째, 두뇌 활동입니다. 신문 읽기, 글쓰기, 퍼즐 풀기 같은 활동이 혈관과 뇌를 동시에 지켜줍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을 잘 자야 뇌가 노폐물을 청소하고 혈압도 내려갑니다. 결국 혈압 관리와 치매 예방은 같은 길을 걷는 겁니다. 오늘부터 소금 줄이고 운동하고 머리와 몸을 함께 챙겨보세요. 작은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지켜줍니다.